안녕하세요. 케이제이 공공공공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은 치킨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갑자기 엄마 아빠가 치킨을 먹는다고 해서 치킨이 생각이 나서 네, 치킨을 만들어 볼게요. 아 참, 근데 제가 며칠 동안 안 찍었어요. 제가 몸이 아프고 그래서 되게 몸이 아프고 감기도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지금도 막 조금 컬컬하고 목소리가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갖고 조금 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오늘은 치킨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천점 준비물이고요. 천점, 도구, 물감, 요 판이 필요해요. 도마. 이제 시작을 할게요. 먼저 순사점토를 원하시는 양만큼, 저는 이만큼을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사용하신 다음에 꼭 눌러서 황토 색깔로 염색을 해줄 건데, 아, 나 아직 물감을 사야 되는데. 이게 제가 물감을 거의 다 사용을 해서 물들을 이용해서 물감을 짜야겠어요. 지금 물감을 거의 다 썼거든요.
아, 네, 간신히 물감을 짰어요. 네, 한번 볼게요. 이렇게 물감을 짰어요. 그런 다음에 섞어줄게요. 손에 묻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제가 치킨이 올 때까지 빨리 해야 해요. 오늘은 되게 간단해요. 근데 치킨에 있을 가루가 필요하잖아요. 그거 이렇게 음, 뭐라고 해야 하지? 어, 그거 튀김가루가 있어야 되잖아요. 튀김옷 입힌 거. 저거, 그거는 제가 개발을 해서 나중에 할 거고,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치킨만 만들도록 할게요. 구독자가 세 명인가 네 명이에요. 많이 구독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봤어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으신 다음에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길쭉하게 닭다리를 만들어볼게요. 닭다리. 미니 닭다리. 미니 닭다리니까 밑에가 너무 크면 안 되겠죠? 잠시만요. 밀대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하셔서 이걸 밑으로 내리시면서 하시면 돼요. 음, 그럴듯해요. 잘은 못 만들었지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하셔야지 닭다리가 되는데, 아, 진짜 못 만든 것 같아요.
그럴듯한데요. 좀 마이크 같은 느낌이 나네요. <laughs> 황토 색깔 마이크. 네, 치킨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죄송해요. 간단한 거라서 되게 죄송합니다. 네, 치킨을 오늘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지금까지 케이제이 공구일공이었습니다.